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픽스터 리키입니다. 스포츠토토를 하면서 매번 손해만 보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우선 스포츠토토에 대한 지식과 분석이 부족한데 감으로만 베팅하는 사람들입니다. 보통 초보자분들이나 지인을 따라 베팅하죠. 스포츠토토와 분석은 뗄 수 없는 관계이며 토토와 분석이 어렵거나 혹은 쉽지도 않습니다. 최소한의 베팅 분석 그리고 베팅법만 알면 되고 그리고 스포츠에 대한 지식만 있으면 됩니다. 스포츠토토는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농구 같은 경우는 오 대 오의 확률이란 생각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운빨 베팅을 하는데요. 베팅을 조금 해보신 분이라면 운으로는 절대 적중할 수 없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많은 픽스터들의 분석법과 베팅법을 찾아서 자신만의 분석과 베팅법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무리한 베팅까지 한다면 정말 수익이 날 수 없는 최고의 조건인데요. 이런 분들은 소액을 잃으면 멘탈도 잃고 본전 생각에 무리하게 더 큰 금액을 베팅하죠. 이런 식의 악순환 베팅이 계속된다면 스스로가 파멸의 길을 걷고 있다는 걸 모를 겁니다. 돈을 잃다 다음은 감정 조절 불가. 스포츠토토에서 가장 위험한 부분입니다. 저 역시도 스포츠토토를 접한 지 얼마 안 돼서 인생에서 가장 큰 금액을 잃었죠. 왜냐고요? 감정 조절 실패, 저 역시 그랬습니다. 처음엔 십만 원을 복구하려다 화가 나서 삼십만 원을 베팅했더니 또 잃고 본전 생각에 무리하게 베팅을 하게 됩니다. 스포츠토토의 경험을 쌓고 난 뒤에도 알고 있으면서 또 분노벳을 해버렸습니다. 이것만 명심하고 지키세요. 그럼 돈 법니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금액 조절도 안 됩니다.